미스트롯3 참가자 파헤치기. 와, 라인업 미쳤네. 매주 목요일 화제를 낳고 있는 미스트롯3. 오늘은 그 화제의 참가자들 중 눈에 띈 딱 5명, 뭐하는 분들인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게요. 바로 들어가요. 염유리. 여리여리한 체구의 큰 눈을 가진 염유리는 연예인과 같은 미모로 우릴 집중시켰는데 노래를 들어보니 노래도 엄청 잘하는 분이었다. 그렇다. 염유리는 사실 웬만한 가수 뺨치는 노래 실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분을 미스트롯 전부터 무척 좋아한 1인이다. 2017년 너목보에 나와서 대전 임수정이라는 별명으로 화제를 낳았던 그분. 실제로 예술의 전당 무대에도 섰던 성악인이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분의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이분의 노래로 힐링하고 있었던 찐 구독자였다. 이분이 부른 노래 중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자우림의 25, 21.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이 영상 끝나고 한 번씩 가서 들어보길 바란다. 염유리는 충남대 음악과 출신으로 대전 충청 지역 대학생을 대상으로 했던 태울가요제에서 금상을 받았었으며 발라드, 성악 등 못하는 게 없는 진짜 꿀성 대여신으로 노래를 어떻게 해야 맛깔나게 하는지를 알고 있다. 이분을 알던 찐팬들은 언제 데뷔하나 노심초사하고 있었지만 연예계와는 연이 잘 닿지 않았고 2018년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 열린 영비르투오조 데뷔 콘서트 무대의 모습을 보였다. 또한 뮤지컬 뮤직 오브 더 나잇에서는 옥주현과 함께 무대에 오르기도 했다. 염유리의 찐팬으로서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바란다. 안젤리나. 아니, 이분이 나오다니 개인적으로 전세계 미모 top tier로 생각하고 있던 안젤리나 다닐로바. 러시아 태생으로 96년생 키는 177이다. 이미 모델, 방송인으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바로 그레알 여신. 몇몇 사진들을 나열해드리겠지만 진짜 찐텐으로 얼굴이며 몸매며 여신 중에 여신이다. 아직 27살. 생각보다 안 뜨네 했던 1인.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대에서 인테리어 디자인을 전공했으며 현재 대한민국 모델 기획사의 탑K 플러스에 소속되어 있다. 그런데 미스트롯에서는 노래하는 모습도 안 나오네. 이렇게 잘리니 정말 아쉬운데. 역시 더보기란에 유튜브 링크 걸어놨으니 노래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들어가 보자. 물론 이 영상 끝나고요. 고유선. 와, 이분은 사실 처음 봤는데 미모에 완전 깜놀했음. 진짜 배우의 얼굴선을 가지고 있으며 몸매까지 완벽. 그런데 이분이 레알 트로트 DNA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다시 한번 깜놀. 아니, 자그마치 할아버지가 고복수, 할머니가 황금심님이라고? 미쳤구만 미쳤어. 이분들은 제 유튜브 다른 영상 레전드 가수 리스트 편에서 최상단에 위치하신 레전드 중에 레전드 분들임 덜덜. 형제 자매 관계가 위로 오빠 하나 언니 셋이 있는 찐막내인데 오빠도 MBC 서바이벌 오디션 위대한 탄생에 출연했었고 둘째 언니는 쇼호스트다.
이분은 지금 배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걸그룹 출신. 걸그룹 7학년 1반이라고 많이들 모르시는 그룹이긴 하다. 그런데 노래를 들어보니 떨어뜨릴 실력이 아니더만. 진짜 황금심의 DNA가 노래에 묻어서 나오던데 이걸 떨어뜨리냐? 가면 갈수록 포텐이 엄청나게 나올 텐데. 정말 아쉬움이 이루 말할 수가 없다. 비주얼도 미쳤는데 이런 DNA에 이런 노래 실력을 떨어뜨려? 내가 미스트롯 제작부장이면 선정위원들 다 소환이다. 뭘. 내가 제작부장이 아니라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하하하하. 암튼 다른 노래도 더 듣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지. 이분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는 수밖에. 역시 링크에 놓을게요. 참 이분은 2022년 했던 재연 예능 고딩엄빠에도 나왔어요. 신수지. 이분 여기 또 나왔네. 뭐 예체능 쪽으로는 못하는 것이 없는 대한민국 찐대표 예체능인인 신수지. 아마 이번 미스트롯3 참가자 중 가장 대중인지도가 높은 분이 아닌가 싶다. 뭐 대한민국 리듬체조 국가대표 출신이라는 것은 다 아실 테고 최근에는 볼링 쪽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열심히만 하는 차원이 아닌 진짜 프로 선수가 되어버렸다. 미쳤죠? 현재는 또 골프 쪽으로 파고 있다고 하는데 웬만한 연예인들보다 예능 프로에 많이 나온 신수지. 몇몇 유명한 프로 몇 개만 소개하자면 댄싱 위드 더 스타, 복면가왕. 아, 복면가왕에서도 심수봉의 비나리를 불렀었다. 그리고 마리텔, 노는 언니, 라디오스타, 집사부일체, 씨름의 여왕, 런닝맨, 보이스트롯 등. 어휴. 이쯤 되면 TV 보시는 분들에겐 이분을 모르는 게 이상하겠네. 리듬체조 올림픽 월드컵 해설자는 물론이고 CJ 오쇼핑에서 스포츠 부문 쇼호스트도 하고 있다고. 덜덜. 레알 찐 바쁘신 분임. 참 이분은 91년생으로 현재 33세. 오금중 세종고 세종대를 나옴. 키는 166. 오유진. 이미 기성 트로트 가수처럼 무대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오유진. 그런데 나이가 덜덜. 2009년생 15살이다. 이거 뭐야? 중딩이었어? 현재 진주여중 재학 중. 성인인 줄 안 내가 바보네. 그만큼 실력과 미모와 아우라가 엄청났다는 거임. 키는 158.9, 몸무게는 44kg으로 여리여리한 몸매를 가지고 있다. 2020년 KBS 트롯 전국체전에 나와서 동메달을 땄었고 2021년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로 싱글앨범 데뷔를 하였다. 트롯 전국체전 출연 당시에도 화제의 인물 중 중심이었어서 억대 광고 제의가 들어왔었지만 경연 집중을 위해 거절했었다고 해. 무려 12개의 광고 제의가 들어왔었다고 한다.
이후 같은 해 MBC 아이돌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인 방과 후 설렘에 출연한 것도 대단하다. 거긴 찐 아이돌 서바이벌인데 그것도 된다고? 최근 2023년 10월에 한 60대 남성이 내가 오유진의 친부다라고 하며 만남을 요구하거나 학교로 찾아오는 등의 행동에 경찰은 이 남성을 검찰에 불구속 송치하였으며 오유진에게는 신변보호용 스마트워치를 지급했다고 한다. 불구속 송치가 뭐야? 안 잡아넣은 거 맞지? 암튼 노래 실력이나 비주얼이나 진조도 이상할 것 없는 일임. 와, 지금까지 5명만 했는데 할 말이 뭐 이리 많은지. 또 다른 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질게요. 영상이 볼만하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